안녕하세요. 연습실로 김동현이 제잘제잘. 김동현.
겁나 억울해.
오, 깜짝이야. 와, 기타 와,
와, 와 기타다.
저 기타 샀어요. 저 기타.
와!
내거야, 내거 할래.
나 기타 샀다. 어우.
오!
우리 구경이나 해봅시다.
아,
밤양갱.
어머.
진짜 무겁네.
오, 맛있겠다.
밤양갱.
선물 있어요. 일단 하나밖에 없어요.
나도.
야, 고소미?
이거 먹을 사람 먹어라.
야, 이건 아재인 내가 먹고 가지.
네, 까보셔.
나봐, 나 좀.
아, 열쇠 어디?
자,
감히 열쇠를 이걸 누가 잠궈 다니는지.
고소미.
드세요.
자.
고소미. 와.
빠밤빰빰빰 죽으신 줄.
우!
와, 개 이쁘다.
야, 색깔 너무 이쁘다.
예쁘다.
이거잖아.
야, 미쳤다.
근데 약간 구리 예뻐.
와, 피카드 비닐 안 뗐네.
어?
뭐가 이뻐?
구리게 예뻐.
피카드 비닐을 안 뗐네.
이거 왜 뜯어?
약간 빈티지 느낌이다.
뜯으면 그거 아니야? 그 위까지 뜯기는 거 아님?
여기까지 뜯겨요?
그러니까 뜯기 싫어갖고.
아, 여기 너무 이쁘다.
어디 한번. 아, 이 거지 같은 내감 여전하네.
와.
<laughs> 와우, <laughs> 미쳤네. 근데 내게 너무 허옇다. 내 거 노란데.
아이고, 야. 오, 야.
맛있대요.
300.
너 건 400이잖아.
네. <laughs>
<laughs>
근데 확실히 좀 하이플 너무 힘들다.
너무 불쌍해 보여.
아, 근데 불쌍하게 보이긴 해. 저기 앉아서 먹을 줄 몰랐어, 나도.
어떡해. 저 이렇게 만드는 그 거미.
아, 여기서 먹으면 탕국에서 냄새가 나.
재즈를 쳐볼까요?
<laughs> 냄새 나는 것보다 낫잖아.
그쵸? 오, 우와. 아, 이게 너무 너무 오래, 오래 많이 했어.
다른 거 해줘.
자, 3, 2, 1, 시유 시작. 자, 하나 둘 셋 하면 시작한다. 시유 시작.
하나, 둘, 셋. 네, 안녕.
안녕하세요.
왜냐면 좀 하프톤이
얘들아, 얘들아 잘 들어봐. 내가 꽃을 가지고 나가면 너네들 호 해야 돼.
아민이 와.
냐
해야 아.
그러니까 아미 왔을 때.
왔을 때 나갈 때와
어. 나갈 때 하지 말고 나.
냐
아, 싫어.
예, 예?
그거 해줘. 솔로 해줘.
싫어, 안 해, 안 해, 안 해.
알겠어요.
어, 애 솔로 해줘.
안 한다고, 안 해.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애가 솔로를 안 하니까 애가 너무 나태해졌어.
어, 차라리
<laughs> 안 되겠어.
중간에 이 솔로인데.
그걸 너가 해. 그걸 너가 하고 아미도 해줘. 알았지?
아,
얘가 좀 부담을 느껴야 돼. 독박방 하지 마. 안 귀여워.
왜 오늘 해?
나 물 좀 마시고 올게.
드럼 칠 사람.
어?
드럼 칠 사람. 아니, 물 마시세요.
이게 delay.
이렇게 안 치면 돼.
200 졸업을
아이고.
와.
축하합니다.
할머니 가서 먹어야지.
아. 빠빠빠빠빠빠.
울어라,
고마워.
아니, 선배는 이런 걸 울지 않아.
울어라.
<laughs>
아, 어떡해.
아, 내 거보다 낫네.
고마워.
내 옷을 못 가져온다.
아, 이건 다시 먹어야지.
아, 맞네.
아, 제가 이따가 선생님한테 저 술통 가지고 다니는 거 제시가 도와줘요.
아이고.
혼자서 뭐예요, 진짜?
미끄럼틀.
아, 아파. 왜 쟤는 뒤돌아서 안
나 꺼내고 있어.
뭐를?
피크.
아까 분명 피크 하나 꺼냈었는데.
피크민.
어차피 안 칠 것 같은데?
여기 있잖아. 아니, 피크 여기 있잖아.
그 여긴
어, 어디? 뭐야?
갈게요. 왜 아무도 안 들어와?
아니, 아니.
아, 너무 어려워요.
뭐라고요?
어려워요.
마라탕?
어려워요. 어려워. 이 노래 마라탕 이름이니까 마라탕 먹고 싶어요.
나도.
나 소리 좀 잘하는 듯.
어, 방금 좀 잘했어.
야, 동현 열심히 한다.
뭐라고요?
동현이 열심히 하더라.
나 좀 열심히 했는데.
뭘 열심히 해요?
땡땡.
아,
시작.
아니,
근데 나
아,
따라하기.
궁금한 거 있어. 베이스 소리 안 크지?
안 들리던데.
안 들려요.
네.
좀.
아, 근데 베이스 소리 딱 괜찮아요. 그냥 살짝 큰 느낌.
괜찮아?
안 들리잖아, 솔직히 말해.
그래서 솔직히 베이스밖에 안 들려.
근데 베이스 좀 커야 돼요, 원래.
기타 소리 안 들려.
나 조금만 키운다. 시작.
그걸로 드럼 쳐줘.
이거 먹을래?
나줘, 나 먹게.
드럼 쳤던 거야.
야, 깜짝아.
우린 너에게 사라질 거야. 우리 추억에 와, 진짜 잘한다.
좋지 아니한 거 한번 하고 끝냈어. 아, 그럼 야경? 야경?
와, 웨이브 투어스.
사랑으로?
아.
뭘 하라는 거야?
제일 단순한 사랑으로
아요.
아니, 안 돼.
하자. 빨리.
야, 뭐야, 저거.
오.
존나 멋있어. 야, 멋있어. 야, 근데 존나 멋있어. 야, 진짜 객관지야. 어.
야, 성빈이가 반할 만했다.
아니, 왜 기타 치는 사람이 머리를 기르는지 알 것 같아.
아.
안 되겠다.
경민아, 너 정말 chill하다.
왜 이렇게 더럽지? 박정민. 와, 또 시작했다. <laughs> 진짜 순발력이 없는 거야, 저 정도면.
이 정도면 진짜 못 잡는 거야. 진짜 못 잡.
아! 야! 아, 더럽게 무겁다, 진짜.
인생.
이거 여기.
예, 가져.
나.
예, 들어, 들어. 아.
나 들고 다니면 안 되나?
약간 이렇게 해서, 아니, 약간 컵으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야 돼.
나 이거 보고 007 가방인 줄 알았는데 사람들이 다.
아니, 그렇게 생긴.
옛날에 총 들어있냐고 그랬는데.
그러니까 여기 스나이퍼 들어있냐고 나한테 계속 묻는 거야.
이거 이렇게 되니까 무거워요.
다시는 안 들고 다녀.
나 얼른 와.
이렇게 되니까 무거워요.
조심히 가들. 아미나.
안녕.